불꽃야구 시즌2 편성, 일정 공개 법원 패배에도 멈추지 않았다. 장시원 PD의 리부트 승부수 지금 시작됐다 확정됐다. 불꽃야구 시즌2의 편성 일정이 공식 발표됐다. 많은 사람들은 이 순간을 예상하지 못했다. 법원 판결 이후 프로그램의 본편은 사라졌고 이제 끝난 것 아니냐는 말이 먼저 나왔다. 하지만 장시원 PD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 빠르게, 더 공격적으로 움직였다. 그리고 오늘 그 선택이 리부트 승부수라는 이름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26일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시원에는 의미심장한 영상 하나가 올라왔다. 봄의 어느 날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 이 짧은 문장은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니었다. 2025 시즌을 마무리하는 동시에 시즌2의 존재를 공식화하는 선언이었다. 같은 날 공개된 불꽃 라이브 부산과기대 vs 파이터즈 무편집 풀버전 영상은 하루도 안 돼 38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이미 삭제된 본편이 있음에도 팬들의 반응은 오히려 더 뜨거웠다. 이 장면은 하나의 사실을 분명히 보여준다. 불꽃야구는 방송 유무와 상관없이 이미 살아있는 콘텐츠라는 점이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긴다. 왜 하필 지금 편성을 확정했을까? 이번 시즌2의 움직임은 과거와 다르다. 단순한 연속 시즌이 아니라 구조 자체를 다시 짜는 리부트에 가깝다. 법원 판결 직후 대부분의 제작자는 숨는다. 첫째, 편성 타이밍이다. 하지만 장시원 PD는 오히려 시간을 당겼다. 이는 기다리면 불리해진다는 계산이 깔린 선택이다. 둘째, 전력 재편의 신호다. 편성 확정과 거의 동시에 선수 영입, 구성 관련 소문이 커뮤니티에서 폭발했다. 시즌 2는 단순 보강이 아니라 재조립을 전제로 한 시즌이라는 의미다. 이건 우연이 아니다. TV 중심의 소비가 아니라 라이브, 무편집, 직관 콘텐츠를 전면에 세웠다. 셋째, 이는 편집된 예능보다 진짜 스포츠의 긴장감을 택하겠다는 선택이다. 플랫폼 전략의 변화다. 결국 장시원 PD의 전략은 명확하다. 시즌 2는 방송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라 반응으로 밀어붙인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판이 갈라진다. 한쪽에서는 최강야구가 시청률 하락과 함께 향후 시즌 논의 중이라는 말을 남겼다. 확증도 선언도 없었다. 최근 방송 시청률은 0.6%. 반면 불꽃야구는 다르다. 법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한다는 메시지를 먼저 던졌다.
편성 확정은 단순한 일정 공개가 아니다. 이건 시장과 팬들에게 보내는 신호다. 이 판 아직 안 끝났다. 지금부터 불꽃야구 시즌2는 첫 방송이 아니라 편성 발표 순간부터 경쟁을 시작했다. 시즌1의 기대를 넘지 못하면 리부트는 실패가 된다. 이 선택은 위험하다. 하지만 동시에 이보다 더 솔직한 방식은 없다. 불꽃야구는 이제 웃고 떠드는 예능이 아니라 검증받는 무대가 됐다. 장시원 PD의 승부수는 연출이 아니다. 사람, 전력, 구조를 다시 짜는 정면 돌파다. 그래서 이번 시즌2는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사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편성 일정이 확정됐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파장은 컸다. 하지만 진짜 긴장감은 그 다음부터였다. 공지가 뜨자마자 커뮤니티의 공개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환호보다 먼저 나온 건 질문이었다. 이번엔 누가 들어오나? 기존 멤버는 그대로 갈까? 이건 단순한 시즌2가 아닌 것 같은데? 이 반응은 우연이 아니다. 불꽃야구 시즌2의 편성 확정은 단순한 복귀 신호가 아니라 전력 재편이 이미 시작됐다는 암시로 읽혔기 때문이다. 특히 의미심장한 대목은 제작진이 이번 시즌을 설명하는 방식이다. 과거처럼 다시 만난다, 이어간다는 표현 대신 봄의 어느 날 야구장에서라는 문장을 택했다. 시간도 형식도 내용도 특정하지 않은 이 문장은 오히려 상상을 폭발시키는 장치가 됐다. 팬들은 본능적으로 느꼈다. 이번 시즌2는 계획대로 흘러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변수와 충돌을 전제로 설계된 판이라는 것을. 그래서인지 편성 확정과 동시에 선수 영입, 포지션 변화, 라인업 재구성에 대한 추측이 하룻밤 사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확정된 정보는 없지만 조용히 진행 중이다. 이미 접촉이 있었다는 말들이 사실처럼 소비됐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여부가 아니다. 그만큼 불꽃야구 시즌2가 선택의 무대로 인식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출연은 더 이상 예능 참여가 아니라 선수 개인의 이미지와 평가를 건 결정이 됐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장시원 PD의 행보는 더욱 선명해진다. 말을 아끼고 정보를 최소화하고 대신 일정이라는 가장 무거운 카드를 먼저 공개했다. 이는 흔한 제작 방식이 아니다.
보통은 출연진에서 티저에서 일정 순서다. 하지만 이번엔 거꾸로다. 일정으로 판을 깔고 그 위에 모든 변수를 올려놓는 방식이다. 그 순간부터 시즌2는 더 이상 언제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게 됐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바뀌었다. 이 판에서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편성 확정은 축포가 아니었다. 그건 조용하지만 분명한 신호였다. 불꽃야구 시즌2는 이미 시작됐고 진짜 승부는 화면이 켜지기 훨씬 전부터 달아오르고 있다는 것. 불꽃야구 시즌2를 향한 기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다. 이건 오랫동안 야구를 봐온 사람들, 야구의 호흡과 침묵, 실패와 반전을 몸으로 기억하는 사람들의 집단적 기다림에 가깝다. 야구 팬들은 예능 팬과 다르다. 웃기면 박수치고 재미없으면 채널을 돌리는 방식으로 소비하지 않는다. 그들은 경기 흐름을 기억하고 한 번의 실책이 팀 분위기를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알고 한 방의 장타가 얼마나 많은 침묵을 깨는지도 알고 있다. 그래서 불꽃야구가 사라졌을 때 팬들은 단순히 프로그램 하나가 없어졌다고 느끼지 않았다. 그건 주말 루틴의 공백, 야구를 기다리던 시간의 상실에 가까웠다. 라이브 풀버전 영상에 사람들이 몰린 이유도 여기에 있다. 연출이 거칠어서도 아니다. 그 안에 진짜 경기의 리듬이 있었기 때문이다.
편집이 없어서가 아니다.
볼넷 하나의 관중석이 술렁이고 파울볼에 한숨이 터져 나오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닝이 계속될 때조차 지금은 참고 보는 시간이라는 걸 팬들은 안다. 그래서 시즌2 편성 확정 소식은 야구 팬들에게 단순한 콘텐츠 뉴스가 아니었다. 그건 다시 기다릴 수 있다는 신호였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 아직 라인업도 매치업도 모를 때 가장 설레는 그 시간. 팬들은 바로 그 지점에 다시 서게 됐다. 커뮤니티가 먼저 반응한 것도 같은 이유다. 누가 온다, 누가 빠진다보다 이번 시즌은 진짜일까? 이번엔 끝까지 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먼저 나왔다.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안다. 진짜 승부는 항상 기대와 불안을 동시에 안고 시작된다는 걸. 불꽃야구 시즌2를 기다리는 마음은 흥행을 바라는 욕심이 아니다.
그건 다시 한번 야구가 만들어내는 긴장과 침묵, 그리고 폭발을 믿어보고 싶은 마음이다. 언제 시작하느냐가 아니라 이번엔 얼마나 진심이냐고. 그래서 팬들은 지금도 묻는다. 그리고 그 질문이야말로 불꽃야구 시즌2가 반드시 대답해야 할 가장 큰 기대이자 압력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법원 패배 이후에도 시즌2를 강행한 선택. 무모한 도전일까요? 전략적 리부트일까요? 시즌2의 성패를 가를 핵심은 연출일까요? 선수 라인업일까요? 불꽃야구는 정말 기존 야구 예능과 다른 길로 갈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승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